말해.
음,
나는 그래서 사실 오늘 굉장히 뜻깊어.
음.
현이를 또 다시 한번 보게 되고, 존 메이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존 메이어가 될 수 있는.
아니, 나는 아까도 그랬지만 난 전 세계 뮤지션을 존경한다니까요.
아, 과찬이십니다.
그게 나이랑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예.
음악하는 연주자들은 좀 힘들고 그걸 사실 연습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사람들이 비슷해.
쉽죠, 그죠.
뭐 이렇게 그냥 친다면 막 치는데 연습하라고만 안 해요.
음.
그 하기 싫으니까.
싫으니까.
곡을 넘겨야 되는데 그런 얘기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하여튼 뭐 두루두루, 응? 너무너무 오늘 기가 막힌 시간이었어요.
아유.
뭐, 자, 우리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들을 노래는 저 탄알이 다 떨어진 거죠, 그죠?
아, 저기
하나만 더 듣고 마지막 노래.
하나 더 들을까요? 그러면은 뭐 좀 강렬한 걸로 락으로?
그럼.
너 저거 가.
뭐 들을까요?
뭐요?
프렌즈.
프렌?
프렌즈 좋지.
아, 1집에 있었던 프렌?
어디 있어?
그건 안 갖고 왔는데.
에이. 이게 이 집 써놓고 이게 그걸 안 갖고 왔잖아.
나 이 정도만 할 줄 알았구나.
그렇죠.
아니 그래. 아니 왜 그러냐면 들으면 들을수록 듣고 싶은 노래들. 그러니까 내가 다들 나를 사탄으로 알아요.
예.
어?
음,
센 거 좋아하고 뭐 이게 살 뜯고 잘라내고 고름 짜고.
네.
아, 물론 그 고름은 좋아해. 나는 달걀도 이게 덜 익은 거.
아우.
일단 고름이 나와야 돼.
네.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음,
아, 반수.
사실은 이제 반숙 고름이 나와야지.
아, 그걸 또 고름이라고 표현을 하시는구나.
그런데 이게 현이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해. 그리고 이런 게 상큼하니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 물김치.
네. 아, 동치미나,
Oh my God. 갓김치.
아,
동치미나 이런 거.
갓김치 같은 맛이 있잖아.
아, 맞아요.
어? 얘가 갖고 있어요. 다만 그게 이제 농이 익지를 지금 않았어.
좀 덜 익었다.
그렇지. 아니 그런데 그것은 맛의 차이야.
그렇죠.
어.
그 맛의 차이기도 하고,
아니 이게 익으면 더 맛있는 거고 안 익으면 어우 맛있네지.
음, 음,
아니면 자꾸 먹으면 돼요.
그럼 당연히.
자꾸 먹어보면 자꾸 자꾸 되는 거지. 자꾸 들어보면 좋은 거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제 그런 농이 익으면 뭐 내가 볼 때는 왜 그러냐면 자기가 또 그런 세계 원래 이렇게 좀 뭔가 그 스티브 레이 보겐처럼 껌 씹으면서 너무 이쪽 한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기는 다양하잖아.
다양한. 네, 네.
어? 이러니까 이제는 자기가 저거 이제 잭슨 형님이 여기서 영수증을 꺼내도 어? 육현이고, 그지?
맞아요.
카우보이 모자를 딱 때리고, 어?
맞아요.
시가 물면서 스티브 레이 보겐.
그나마 그거는 잘 어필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뭘 해도 육현이라는 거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그거 중요해요.
장르에 상관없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예.
자기 이름에 대한, 본인이 하는 게 음악이니까 본인이 음악하는 거예요.
네.
그건 뭘
맞아, 맞아.
맞습니다.
해도.
예.
그리고 음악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를 잘해야 돼요. 그죠? 근데 너는 노래도 뭐 너의 스타일대로 하면서 기타 <laughs> 기타도, 어?
자기 스타일대로 막 부르죠.
또 되니까.
음.
아니, 사실 뭐 이런 내가 이제 뭐 요즘은 이제 그런 팬층들이 많지 않아서. 근데 사실은, 야, 뭐 저기 누구야, 저기 밥 딜런이 그 노래냐고.
그렇죠.
너 저 지미 핸드릭스가 왜 노래하기 시작했는지 알지? 밥 딜런 때문에 한 거야. 아, 저 새끼도 하는데 씨, 나도 해야 되겠다고.
음.
어?
근데 이제 밥 딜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로 따지면은 뭐 노래를 못하는 거지만 자기 곡에서는 기가 막히게 어울리게 부르기 때문에 잘하는 거죠.
가사가 기가 막히게 어울리게 부르잖아. 그러니까 지금 당신도 뭐 막 뭐 육단고 막 될 수 있어.
<laughs> 6단곡.
그럼 똥침 놓잖아?
아니, 이게 내가,
그럼 바로 나와 육단고.
그래, 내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야, 한 건 하네. 한 건 해.
아, 한 건에 막판에.
그래서 방송 중이거든. 잠깐 내가 전화할게.
음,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전문용어로 detune.
지티는
그러니까 자기가 노래 못해도 음악하는 거.
디티는.
그러니까 가창력만 있는 게 가수는 아니잖아요. 밥 딜런 같은 경우에도 또 메시지 전달이 좋고
전대가 좋고.
그렇지.
어떤 그런 거. 그러니까 그것도 음악의 한 장르라고 봐야 되니까.
그럼 그러니까 육현이는 육현
맞아요.
개성, 본인의 개성.
시대의 개성과 거기에 또 이에 또 장착된 이 기타 솜씨. 나는 기타 솜씨 절대로 너도 놓으면 안 돼.
네.
너도 아 진짜 나도 여러 기타를 봤지만 너 그 맛있어 진짜.
네.
아니, 저는 이랬어요. 내가 너 기타가 좋냐 보컬 좋냐 하니까 자기는 기타 쪽이래요. 그래서 그렇다고 보컬 안 하는 건 아니니까 둘 다 해야 된다.
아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주 얘기 잘하셨고 오히려 나는 기타 이거 놓으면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이 있어. 맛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냥 잽잽이들 그냥 어?
오히려 그런 사람이 이제,
따단딴딴 따단딴 요런 거만 치는 기타가 아니야. 자기는 soloing이 되는 기타니까 이게 이제 농만 익으면 나는 육현
그러니까 이게 뮤지션 선배니까 나올 수 있는 멘트라고 봐야 돼요.
표 하나, 표 하나.
아, 오늘 너무 띄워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정확하게 본 거야, 내가 봤을 때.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일단 표 하나. 육현이 기타 나는 표 하나. 어?
약간 한 편.
감사합니다.
그다음 10년 뒤에 농익은 연주가 안 나왔다. 10년까지 할 거야 이거. <laughs> 방송.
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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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때는 화형식을 합니다. 특집. 특집.
야,
그때 농이윤 연주 안 나오잖아요?
응.
그럼 그 이삿짐 센터 가서 농이나 날라. <laughs> 농이, 나 안 나오잖아. 농이나 날라.
이거 편집할 수도 없고, 아, 너 이거 아재 개그 안 돼. 아이씨.
아, 춥다 추워 진짜.
일단은 10년 뒤에 농익은 기타 연주가 안 나왔을 때는 우리 육현이 십자가 깎아로 매달아가지고
<laughs>
처형식.
화형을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기대됩니다.
아, 화형.
알코올 뿌려가지고.
오히려 알코올. 아, 알코올 준비가 됩니다. 근데 그때까지 알코올이 이게 날아가지 않을까?
예. 지금 뿌려도 되는데, 이거 지금.
아, 지금은 안 됩니다. 아, 지금은 이제 이거 기타 손만 말고 다 뿌릴까?
<laughs>
<laughs> 기타 쳐야 되니까. 아, 입하고 손만. 어?
이게 10년 세이브, 10년 세이브.
자, 하여튼간 오늘 아, 여러분, 우리 이 진짜 훌륭한 뮤지션 두 분을 모시고, 우리 육현 씨와 정병희 씨. 진짜 이분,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만나면 사인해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바쁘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어? 그러니까 혹시 살며시 바라보면서 사인, 펜을 먼저 보여주십시오. 뭐 이렇게 영수증 같은 거 보면 바로 도망갑니다, 이분들.
카드 긁고 있잖아요.
카드, 이직이 뭐 이런 거 조심하십시오. 이 분들을 모시고 오늘 쇼 멋지게 잘했습니다. 너무 하여튼 오늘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블랙홀 제발 좀 이게 나오는 대로 우리 앨범 소개와 멤버들 오래간만에 또 만나서 방송 꼭 좀 부탁을 하고요.
네. 네.
그 다음 우리 육현 씨의 이제 풍부한 활동, 응? 아니 그리고 뭐 활동이라는 거 딴 거 없어. 가끔 이게 방에만 있지 말고 딴 팀들 뭐 게스트로 나가고 그냥 작업해야 돼요.
네.
그리고 또 뭐 없는 걸 또 이렇게 돈 들여서 뭐 이런 것도 해야 될 때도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작업해서 많이 보여주십시오.
네.
그리고 훌륭한 우리 내가 선전했다고 홍대 기대주라고 선전했거든. 우리 육현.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우리 해주십시오.
예, 오늘 얼라이쇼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친구지만 또 이렇게 또 새롭게 하니까 또 여러 가지 재밌어요.
네. 재밌죠. <laughs>
그러니까 시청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아까 뭘 물풍선?
네,
별풍선.
별풍선.
아, 물풍선은
별풍선.
네, 그거.
연맥이는 거지 이게.
알겠습니다.
네.
별풍선 많이 좀 쏴주세요.
네. 네.
예.
이렇게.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들을 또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서 제가 약간은 조금 이제 위축된 부분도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좀 더 열심히 좀 으쌰으쌰 해봐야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고요. 그리고 얼라이쇼 5년, 10년 무궁무진하게.
아니, 10년은 이제 어쩔
네.
해야지.
수 없이 합니다. 왜?
네.
또 화형식 봐야 되네.
화형식을 봐야 되기 때문에.
<laughs> 와, 화형식 때 별풍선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겠네요.
어마어마해. 내가 그때 목돈 챙겨가지고 나한테 뜰 거야.
야.
그러면 야, 병이야, 어떡하니 기타 못 치게 좀 해.
<laughs> 그래, 너 그리고 너 밴드명을 식스 어클락 하지 말고 화형식으로 해.
자꾸 술 먹이고.
화형식, 야, 강렬하다. 그래서 너무나
야.
안녕하세요, 밴드 화형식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저 완전 <laughs> 너무 편하고 즐거운 자리였고요.
네.
네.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T9의 Alright Show. 아, 좀 멋진 분들과 시간을 같이 하고 나니까는 시장이 급땡기네요. 예. 야, 이 야밤에 뭘 먹으러 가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Alright Show. 우리 다 같이 Alright.
Alright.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오케이. Thank you. 수고하셨습니다.